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바로 지난 영상에서는 이번 G리그 스물여덟 경기 전반적으로 심판들의 성향이 관대하다, 카드 개수가 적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얘기도 꼭 해야겠네요. 구척의 우승 자격까지 폄하하는 것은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원더우먼도 충분히 득점 기회는 많았어요. 우선 마시마 선수에 대한 마크, 견제가 과했던 측면이 분명히 있고, 손을 사용했던 플레이들에서 경고나 휘슬이 안 불렸던 것도 분명히 아쉬웠습니다. 심판 판정, 심판 운영이 아쉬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이영표 감독이 이런 스타일의 축구를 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항상 음, 좋게 얘기하면 꾸역승 디엔에이, 한 골 차로 이겨내는 경기는 정혜인의 액션이 시절부터 시즌 투부터 보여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영표 감독의 스타일은 분명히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어요. 이영표가 성과를 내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경기 내용이 재미가 없다, 노잼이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영표 감독이 노잼 경기를 하지만 성과를 내기 때문에 노잼계 일황 이렇게 불리기도 하거든요. 원더우먼도 아쉬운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뭐 대패를 한 게 아니라 결국 한 골차 패배를 한 거잖아요. 마시마가 한 골 넣고 이렇게 집중 견제를 하는 가운데서 분명히 다른 세 선수에게 찬스가 났거든요. 세 선수가 한 골을 못 만들었다는 거는 이거는 구척 탓을 할 게 없습니다. 이 대 이로 갈 수 있는 딱 한 골, 세 선수가 한 골만 넣으면 됐었거든요. 아, 분명히 구척이 이혜정 선수를 필두로 또 허경희의 좋은 선방을 필두로 좋은 수비를 했습니다만 나머지 선수들이 경기 내내 좋은 마크를 한 거 아니었고 차서린 선수 또한 후반에 많이 무너졌거든요, 마크가. 마시마 선수조차도 결정적인 찬스 두세 개는 나왔기 때문에 그걸 미스한 것도 마시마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원더 자체도 분명히 아쉬운 경기력이었어요, 결승전에서. 조별 예선에서는 원더가 승리했거든요. 그때도 일 대 영으로 지다가 마지막에 이현이 선수, 허경희 선수 라인 올리면서 여기서 킥인 미스 나면서 뺏기면서 희준 선수가 극장골 넣었잖아요. 그리고 승부차기 가면서 어, 승부차기에서 원더가 승리하는, 이때 심지어 키퍼가 마시마 선수였단 말입니다. 결승전보다 전력이 떨어진 상태였는데도 원더가 이겼으니까요. 결승전에서 한 골 더 따라가지 못한 거? 이거는 원더의 책임이죠. 그리고 구척이 가장 많은 경기 일곱 경기를 소화했고 총 오 승 이 패가 됐습니다. 조별 예선에서 이 승 이 패였어요. 조별 예선 자체도 굉장히 치열했고 세 팀이 이 승 이 패 동률이었지만 골 득실로 구척이 이 위를 차지하면서 올라왔죠. 육 강부터 시작했습니다. 불나비보다 앞선 경기력으로 올라왔고, 특히 국대팸전은 말이죠. 박하연 선수가 얼마든지 이길 수도 있었어요. 사실 이 피케이 넣었으면 이거 극장골 되면서 국대패밀리 사 대 삼으로 승리했을 수 있는데 이거 넣지 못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구척조차도 역경을 이겨내면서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구척의 우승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이 스물여덟 경기 리그 자체를 부정하는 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더와의 결승에서 과한 손 사용, 파울이 불리지 않은 점, 경기 운영의 아쉬움 이런 것을 비판하는 것은 충분히 타당합니다만 이 우승 자체를 폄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구척은 분명히 우승할 자격이 충분한 팀이었고 이 G리그의 챔피언입니다. 다만 구척 선수들과 이영표 감독 특히 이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되는 것은 오롯이 구척의 몫입니다. 그러한 게임 플랜을 가져왔고 아, 노잼 경기가 됐고요. 그렇더라도 실리적으로 우승하겠다고 생각한 거잖아요. 그리고 결과 가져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구척의 우승을 칭송하고 찬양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착각이죠. 아, 그거에 감동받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경기 내용 자체를 비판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견뎌야 되는 겁니다. 한일전 이 차전을 직관한 사람으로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이 이겼지만 글쎄 일본을 이렇게 이긴 것에 대해서 오로지 칭찬만 받을까? 역시 비판이 따랐거든요. 이게 이영표 감독의 스타일이란 겁니다. 결과는 가져오지만 그 내용 자체는 항상 비판이 많이 따르고 있어요. 이거 견뎌라. 결국은 무관의 한 풀었고 우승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칭찬만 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좀 오판일 수 있어요. 글쎄요, 이영표 감독과 구척장신이 본인들을 너무나 언더독이라고 생각했던 게임 플랜인 것 같아요. 공격적으로 마시마 선수와 원더가 강력했던 것도 맞지만 글쎄요, 그냥 정상적인 게임 플랜으로도 얼마든지 구척이 이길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그건 어쨌든 선택의 몫이죠. 그렇게 느슨하게 마시마를 마크했다가 역시 질 수도 있었으니까 이것 또한 결과론이긴 합니다. 이영표 감독이 선택한 게임 플랜이고 우승을 했으니까요. 판단은 또 시청자의 몫이다. 다만 우승 자격까지 여기까지 폄하하는 것은 좀 아쉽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